호질하겠습니다. 호질은 호랑이 호자, 질, 꾸짖을 지자, 호랑이의 꾸짖음이야. 우리 뭘 봐야 되냐? 작가가 비판하는 대상, 누굴 비판하려고 하는지, 뭘 비판하려고 하는지 그걸 잘 봐야 됩니다. 자, 호랑이가 호랑이 할 때 호자지 등장시켜가지고 당시 언제일까요? 조선 후기요. 풍장 고전소설, 한문소설입니다. 당시는 조선 후기 박지현의 소설이잖아. 조선 후기 박지현의 소설이고요. 호랑이는 작가를 대변하는 사람이야. 호랑이를 통해서 작가가 얘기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 요걸 사회문화적 맥락에서 봐야 되는 거야. 호질 호랑이의 꾸짖음. 자, 범은 호랑이지. 지덕을 겸비하였으며 용맹스러운 존재야. 그러면 아까 얘기했지? 작가를 대변하는 사람이라고. 양반층의 허위의식을 비판하는 존재야. 양반 누구 나오냐면 북각 선생이 나와요. 어느 날 이 호랑이가 배가 고픈 거야. 그래서 먹을 것을 구하려고 하니까 자, 범에게 잡혀 먹혀서 예속된 창기 귀신들이요. 의원이나 무당을 추천하는 거야. 그러나 범은 이들이 에이, 의원 무당 그 사람들 그, 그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먹을 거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먹을 만한 것이 못 된다는 이유, 이유로 말, 말하였다. 근데 이제 누가 자, 정나라에 어, 자, 정나라는 나라의 도읍에 벼슬을 하찮게 여기는 선비가 있었어. 나는 굉장히 깨끗한 사람이야. 세상에 나가서 그런 정계에서 그런 시끄러운 속에서 살고 싶진 않아. 이런 북각 선생이 있었어. 이 사람이 얼마나 어, 뛰어났냐면 나이 마흔 살인데 나이 마흔인데 손수교열한 잘못된 것을 바로잡은 그런 책이 만 권이나 되고요. 유교의 아홉 가지 주요 경제, 경전의 뜻을 해석하여 다시 일만 오천 권의 책을 저술하였고 엄청 실력이 뛰어난, 학식이 뛰어난 사람이다. 그지? 북각 선생의 학식이고요. 학식이고 이 북각 선생이 이런 뛰어난 인물 아니야. 위선적인 양반이고 작가가 풍자하고자 하는 풍자의 대상인 거야. 자, 천자는, 천자도 이 사람을 몰라요. 그의 절의를 가상히 여겼으며 제후들도 몰라요. 그의 명성을 흠모하였다. 그래서 절의를 가상히 여겼다. 명성을 흠모하였다. 이거잖아. 이 천자하고 제후들이 북각 선생에 대해서 평가하는 거지. 북각 선생에 대한 평가고요. 또한 도읍동족에, 자, 또 이제 북각 선생만 풍자하는 게 아니고 젊은 가부도, 가부가 한 사람 있었는데 이름이 동리자예요. 동리자. 천자는 그녀의 절개를 가상히 여겨 정나라 제후는 그녀의 현숙함을 흠모하여, 자, 절개를 가상히 여긴다. 그의 현숙함을 흠모한다. 이것도 있잖아. 두 사람에 대한, 동리자에 대한 평가지, 그지? 동리자에 대한 제후와 천자의 평가지. 이 사람들의 실상을 잘 모르는 거야. 동리자에 대한 평가고요. 도읍 주변 사오리 땅을 하사하고는, 하사하고는 동리의 가부가 사는 마을의 문이라는 정려문까지 세워서 표창을 했대요. 그래서 이 동리자가 뒤에 보면 굉장히 이선적인 모습을 드러내요. 이선적인 여인이고, 이 여인도, 동리자도 풍자의 대상인 거야. 자, 동리자는 가부로서 정절을 잘 지켰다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못해요. 아, 왜냐면 하지만 아들이 다섯인데 그들이 제각기 성이 달랐다는 거야. 아버지가 다른 거다는 거지. 그러면 정절 잘 지킨 거야, 안 지킨 거야? 안 지킨 거지. 그지? 그만큼 문란한 생활을 했다는 거지. 그지? 이런 걸 우리 뭐야? 겉과 속이 다른 표리부동이라고 하지. 자, 강 북쪽에서 닭이 울고 강 남쪽에선 샛별이 빛나는데 방 안에서 무슨 소리가 나네. 어쩌면 그리 북각 선생과 목소리가 닮았을까? 자, 이거 시간적 배경이 밤이야. 밤에 몰래 있잖아. 그렇게 덕이 많고 학식이 높은 모두의 칭찬을 받는 북각 선생이 동리자를 찾아온 거야. 밤에. 이 행동 자체가 벌써 비판의 대상인 거지, 그지? 이걸 이 다섯 아들이 밖에서 듣는 거야. 자, 저 목소리 동리자, 아니, 북각 선생 목소리 같은데 하면서 문틈으로 엿보는 거야. 동리자가 북각 선생에게 청하기를, 생, 선생님의 덕을 오랫동안 흠모하였습니다. 오늘 밤 선생님께서 글 읽는 소리를 듣고 싶사옵니다. 자, 이게 봐봐. 엄청 지금 서로 본심을 숙이고요. 본심을 속이고 고상한 척하지, 그지? 고상한 척하는 이중적 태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하니까 북각 선생이 자, 시를 읊는 거야. 시경의 한 부분을 읊어요. 자, 이 시경은요. 이 시경 읊는 이걸 통해서 북각 선생의 위선을 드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북각 선생의 위선을 드러내는 역할을 하고요. 자, 원앙새는 병풍에 그려져 있고, 자, 이거 원앙새 반딧불 다 했잖아. 남녀가의, 남녀간의 정을 의미하고요. 반짝반짝 반딧불 날아다니는데 사랑하기 좋은 배경이라는 거야. 사랑하기 좋은 배경이라는 거고, 크고 작은 이 가마솥들은 다섯 아들을 가리켜요. 누구를 모형 삼아 만들었나? 이 아들 누구 모형 삼아 만들었니? 당신과 사랑 나누고 싶다. 나도 뭔가 모형을 만들고 싶다. 당신과 사랑을 나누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리고 나서 이는 흥미로다. 이렇게 위선을 떨면서 둘이 있잖아. 동리자랑 북각선생이랑 콩냥콩냥 하고 있는 거야. 다섯 아들들이 서로 말을 주고받기를, 지금 이거 북각선생이 왔잖아. 근데 북각선생이라고 몰라요. 이 다섯 아들들도 비판의 대상입니다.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그런 인물들이야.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인물들이야. 얘기에 가부의 집 문안에는 들어가지 않는 법이라고 했는데 북각 선생은 현자가 아니신가. 얘기에 이르기를, 자, 가부의 집 문 앞에 함부로 안 들어가는데 북각 선생님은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니까 들어올 리가 없다. 저거 여우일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서 정나라 도읍의 성문이 허물어진 곳에 여우의, 여우가 굴을 파고 산다든다. 여우가 천년 묵으면 요술을 부려 사람으로 둔갑할 수 있다더라. 그러니 이는 여우가 북각 선생으로 둔갑한 게 아닐까? 그러니까 어리석지, 그지? 그리고 뭐 아들들이 아들의 아들들의 어리석음이고, 한편으로는 북각 선생에 대한 믿음이 그렇게 있는 거야. 북각 선생에 대한 믿음이고, 하고는 서로 함께 모의하기를 뭐라 그러냐면 여우가 쓰던 모자를 얻은 사람은 엄청 돈을 많이 번대. 모자를 얻으면 천금의 부를 갖고요. 신든 신발 갖고, 어, 신발 갖추면 대낮에도 보이지 않는데. 꼬리를 얻으면 사람을 잘 홀린대. 그러니 어찌 이 여우, 여우를 죽여서 나누어 갖지 않으랴. 수리법이지. 야, 저 우리 여우 잡자. 여우 잡아가지고 우리 모자, 신발, 꼬리 각각 우리 가지자. 이렇게 하는 거야. 이에 다섯 아들들이 함께 에워싸고 공격하니까 북각선생 깜놀한 거야. 그래서 뺑소니 치다가 어디 빠졌냐면, 그리고 뺑소니 치는데 어떻게 또 있잖아. 체면에 있어가지고 남들이 자기를 알아볼까 두려워해가지고 다리를 들어 목에 걸치고 귀신처럼 춤추고 귀신처럼 웃더니, 아, 얼마나 비굴하니. 비굴한 유학자의 모습이야. 유학자의 위선을 풍자하는 거고, 위선을 풍자하는 거고, 남들이 자기 알아볼까 봐 지금 귀신처럼 행동하는 거야. 미친놈처럼 행동하는 거지. 대문을 나서자 줄다름 치다가 어디에 빠졌냐면 똥통에 빠져요. 똥이 가득한 곳, 곳에 차 있는데 그 구덩이에 빠지는 거야. 그러면 똥은요, 풍자하기 위한 대상이야. 풍자하기 위한 대상. 너 똥이야. 이런 거지. 아, 대상이 아니고 소재예요. 예, 똥을 풍자하는 게 아니고 북각 선생을 똥처럼 만들어 버리는 거지. 소재고요. 근데 이제 그 똥통에 빠졌다가 겨우 올라와 보니까 떡하니 아까 그 배고픈 호랑이 범이 길을 막고 있었다. 설상가상이지. 호랑이한테 잡혀 먹을 판이야. 그러면 또 비굴한 모습 보입니다. 범은 얼굴을 찌푸리, 찌푸리며 구역질을 하고 코를 막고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며 숨을 내쉬고는 선비는 구린내가 심하구나. 이 말이 똥냄새 때문에 구린내가 심하다는 말도 되고, 선비가 지금 선비답지 못하지. 굉장히 음란하고 부패했지. 그래서 너 도덕성에 문제 있구나. 이 얘기도 됩니다. 하였다. 북각 선생이 머리를 조아리고 기어와서 세 번 절하고, 머리를 조아리고 와서 세 번 절한대요. 무릎을 꿇은 채 고개를 들고는 아부합니다. 뭐라고? 범의 덕이야말로 지극하다 하여사옵니다. 대인은 그 가죽 무늬로 찬란하게 변하는 것을 본받고, 재앙은 그 걸음걸이를 배우며, 사람의 자식은 그 호성을 배워, 본받고, 장수는 그 위엄을 취하지요. 명성이 신령스러운 용과 나란히 드높아 하나는 바람을 일으키고 하나는 구름을 일으키니 하계에 사는 이 천한 신하는 그 자리 아래서 모시고자 합니다 하면서 온갖 아부 너 짱이야 하면서 온갖 아부를 다 뜨는 거야. 굉장히 위선적인 모습을 보이지, 그지? 위선적인 모습을 보이고 범에게 온갖 아첨을 다 해요. 강자에게 약한 모습이지. 약한 모습이고요. 자, 이 하계에 사는 이 천한 신하 누굴까요? 자기 자신이야. 자신을 낮춘 모습이야. 자, 자신을 낮추기, 낮춘 표현이고, 뭐 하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위기를 모면하기 위한 거야. 모면하기 위한. 아부하는 말 뭐라 그러지? 감언이설. 또 비슷한 말, 교묘한 말로 아부 아첨하는 거. 교언영색. 사자성어 기억해 두자. 자, 하였다. 그러자 범이 이렇게 꾸짖었다. 가까이 오지 말라. 듣기에 유자는 유라더니, 유자는 유라더니, 유 할 때는 유는 선비 유자고요. 뒤에 유자는요, 아첨 유자야. 동음 이어의를 활용한 동음. 소리는 같지만 뜻은 다른 활용한 언어 유희지. 언어 유희고요. 과연 그렇구나. 나, 너는 평소에 천한, 평소에 천하의 못된 이름을 다 모아 함부로 나에게 갖다 붙이다가 이제 급하니까, 이제 급하니까 면전에서 아첨하다니 장차 누가 너를 신뢰하겠느냐. 서리법이지. 너 누가 너를 믿겠어 하면서 굉장히 어, 북학 선생의 선비의 비굴한 모습을 지금, 지금 호랑이가 꾸짖어요. 호질이지, 그지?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호랑이는 떠나버리고 선비는 그 꿀 앉은 엎드린 모습에서 계속 있는데 마침 고개를 딱 들어보니까 날이 밝은 거야. 범은 입이 가버렸고 밭을 갈던 농부가 아침 일찍 농부가 나와서 일을 하기 위해서 나왔는데 북각 선생이 엎드려 있는 거야. 그래서 아이고 선생님 왜 그러고 계십니까? 하니까 하늘과 땅에 예를 갖추고 있다고 이러면서 또 위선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그러면 농부는 굉장히 부지런하지, 그지? 부지런한 농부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한문소설이야. 그리고 북각선생, 동리자, 그리고 아들까지 다 풍자하고 있어요. 비판, 풍자, 그리고 호랑이의 꾸지람, 꾸지람으로 돌려서 풍자하고 있지. 우의적이고 양반의 허위의식을 드러내고 있고요. 양반층의 허위의식과 부도덕성에 대한 풍자와 비판, 그리고 양반을 희화화, 희화화가 뭐니? 부정적인 대상을 우스꽝스럽게 만든, 만드는 것, 그게 희화화야. 희화화된 언행을 통해 스스로 이선을 폭로하게 만들고 작가를 대변하는 게 누구야? 범을 의인화, 전체적으로 의인법 쓰였지. 범을 등장시켜서 이 위선적인 인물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열하일기에 수록된 거야. 자, 한문소설이고요. 한문소설이고 표리부동 겉과 속이 다른 인물들. 그 인물들이 누구야? 북각 선생과 동리자. 이들을 누가 꾸짖는다? 호랑이가 꾸짖는다. 이걸 통해서 양반계층의 부패한 도덕관념, 허위의식을 풍자하고 있다. 그리고 북각 선생은 결국은 여우 같은 인물이자 분녀와 같은 더러운 인물이며 끝까지 이성과 허세를 버리지 못하는 이중적인 인간임을 비판하고 있다. 자, 여기까지고 수고하셨습니다.